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나, 둘, 셋, 넷.
쳐다놨을 때 또 안 타더니.
원래 그래. 그만 먹어. 너 이거 먹어. 엄마가 그만 먹으래. 아니, 너 밥 먹어야 돼.
숨겨야 되겠다.
여기 깎아 있네. 아, 저게 맛있긴 하지.
성우야, 조성호?
대답해야지, 승우야.
네, 해봐.
네, 해야지. 네, 해야지.
한미, 사랑해요.
아프지? 조승우! 봐. 어.
이제 멀리선 안 보이 모르는데 가까이 가면 진짜 애들 무시무시하게 놀아. <laughs> 초등학생들 진짜.
나올 거야?
하나, 둘, 셋, 넷. 공도 잡고 뛰어보고.
다 뛰었어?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이, 잘한다.
하나, 둘, 셋, 넷.
여기 잡고, 여기 잡고, 여기 잡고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아이고, 잘 뛰네. 하나, 둘, 셋, 넷. <laughs> 힘들어?